야, 너는 평행세계가 있다고 믿냐? 나는 믿는다. 내가 어제 꿈을 꿨거든. 근데 너랑 나랑 유상이랑 셋이 어? 엄청나게 넓은 호수에서 우리가 수영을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지진이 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아, 다 죽었구나 싶었지. 근데 갑자기 우리 대가리 위로, 아니지. 우리 대가리가 여기 있으니까 그리고 밑에겠지? 다리. 다리 쪽으로 이 테이블에 한 5배 정도 되는 장어의 머리가 우리를 이렇게 팍 받치면서 올라온 거야. 걔네가 우리를 구해준 거지. 그리고 얘네랑 교감을 해가지고 각자 한 마리씩 타가지고 우리가 얘 위에 머리 위에서 같이 놀았어. 그 엄청 넓은 그 호수를 다 건너면서. 그리고 나서 내가 꿈을 다 깼다? 근데 내가 실제로 느낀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불과 2분 전까지만 해도 난 진짜 그 나루터에서 우리가 같이 놀았어. 그때 느껴지는 그 바람, 물비린내, 그리고 그 장어의 점에까지 모든 게 싹 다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와, 이게 대체 뭐지? 이게 뭘까? 이렇게 막 생각을 하다가 결국 도달한 게 평행세계. 내가 자고 있어. 어? 내가 꿈을 꿀 거 아니야? 그러면 평행세계인 나는 실제로 그 행동을 한 거야. 그러니까 평행세계에 있는 내가 실제로 활동한 거를 나는 꿈으로 느끼는 거지. 즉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럼 평행세계에 있는 나는 지금 잠을 자고 있으면서 이거를 꿈으로 꾸는 거야.
그럴듯한데?
그지? 나는 그래서 어제부터 나는 평행세계가 있다고 믿게 됐어. 와, 평행. 대단하지 않냐? 나 이걸 논문 쓸까?